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이번에는 블레이드네. 블레이드. 블레이드. 자, 옛날에 그게 이제 구십 년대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옛날이 돼버렸어요. 저한, 저는 생생하게 최근에 본 것 같은데 <laughs> 옛날 영화가 됐죠. 옛날에 영화화도 돼서 굉장히 인기도 많고 알려져 있는 캐릭터인데, 어, 최근에는 그렇게, 최근 분들한테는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어리신 분들한테는. 블레이드. 어, 자세 봐. 어, 갑자기 고개를 꺼내가지고 집어넣었다가. 자, 본명은 에릭 브룩스입니다. 어, 다른 이름으로는 스위치 블레이드, 데이워커. 데이워커는 그거죠. 이제 뱀파이어, 뭐랄까, 변종? 혼합 뱀파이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보통 뱀파이어들은 이 햇빛 있을 때 못, 못 다니는데 햇빛 있을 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데이워커. 낮에 걸어 다닌다는 뜻이죠. 데이워커. 직업은 뱀파이어 헌터고요. 사립탐정. 소속은 없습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나 봐요. 과거엔 나인, 나인 스토커즈, 미드나잇 선즈, 블러드 섀도우즈. 아니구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지금은 일단 소속이 없고. 출신지는 영국이에요. 영국이구나. 미국 쪽 아니고. 첫 등장은 The Tomb of Dracula. 드라큘라의 묘지? 예. 넘버 텐. 천구백칠십삼 년이네요. 와, 이것도 오래됐다. 몇 년이죠? 이게 사십 년? 사십 년. 야, 이 마블 캐릭터 세계에서는 뭐 삼십 년, 사십 년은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죠? 뭐 오십 몇 년 그런 것도 있으니까. 자, 초능력은 초자연적 존재를 감지하고요. 힘, 스피드, 체력, 반사신경, 민첩성, 강화된 감각, 치유 능력 등 여러가지 신체적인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능력은 무술 실력, 검술 실력, 사격술. 무기 장비로는 저스티카. 저스티카가 뭐죠? 티크나무로 만든 작은 칼 등 칼날이 달린 무기. 하여튼 칼 종류를 좋아해요. 블레이드, 이름도 블레이드잖아. 한계, 피에 대한 욕구. 아, 얘도 이제 어, 뭐라 그러자. 뱀파이어 헌터긴 하지만 뱀파이어의 속성을 갖고 있어가지고 피를 먹어야 돼. 그래서 영화에서는 그 누가 이렇게 피 헌혈한 거 이렇게 봉지에 담아가지고 꼭 우리나라 그 한약 먹듯이 파우치에 <laughs> 담기거를 쪽쪽 빨아 드시죠.
자, 한번 기본적으로 봅시다. 자, 네가 상대가 돼야죠. 칼. 네, 주먹질 안하고 칼. 블레이드니까. 야, 네가 가려서 마음에 안 드는데? 얘를 없애고 좀 화, 널찍하게. 좋았어. 그 다음에 자, 굉장히 오랜만이죠, 이런 친구들. 됐어. 굉장히 환해졌어요. 널찍해졌어. 자, 계속 한번 해보죠. 대련을. 자, 이런 식으로 칼로 하고 원거리 공격. 아, 칼 던져 너도? 내려가자 그럼. 휴. 어, 여기, 여기 물이 있었네? 이 게임을 거의 지금 일 년을 넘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런 수영장? 뭐 호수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요. 연못이 있는지 몰랐어. 여기 또 있네? 또 있나요? 아, 다 둘러싸고 있어. 여기 지금 킹핀 건물이죠? 멋지게 꾸몄는데? 어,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laughs> 데드풀 미션이야. 빵빵. 자, 일단 기본적인 능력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니까. 칼. 자, 이것도 이거 나왔네, 이거 나왔네. 또 칼 또 한번 쫓아가기 시작하면은 집 나간, 자, 또 주인 못 찾아온다. 어, 그래도 잘, 잘 찾아오는 편인데? 자, 칼은 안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칼 던졌다가 저렇게 세워라 내어라 시간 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칼 던지고 나서는 이렇게 맨몸으로 싸워야 돼, 무기 없이. 자, 이런 애가 몇 명 더 있었습니다. 어, 실버 사무라이 여기 있었죠? 한번 친구를 한번 보내놓으면 집으로 올 생각을 안 해. 자, 안 와, 안 와. 어디 갔어? 자, 어디 갔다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일로크였던가? 아닌데? 사일로크 아니고 폴라리스. 아니네. 문나이트.
누구 여자 캐릭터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칼 던지고 또 가모라? 아, 가모라였구나. 가모라. 얘도 마찬가지죠. 이 친구도 이런 장검을 던지는 경우에는 한번 집 나갔다가 다시 잘 못 찾아와. 내가 막 딴 데 가버리면 숨어 있어 봐야지.
Hey, I'm walking here.
아, 쫓아왔다. 쫓아왔어. 자, 이런, 이런 게 있죠. 예. 어디냐, 블레이드. 자, 다시 이제 블레이드 설명 계속 해봅시다. 자, 원거리 공격은 칼 던지는 거고요. 야, 날지는 못하죠. 자, 이 단 점프. 점프를 한 번 더 하긴 하네. 이거 넘을 수 있나? 자, 빠바바밤. 아, 못 넘어. 이거 한번 해볼까? 이게 뭐지, 근데? 아무것도 아니네. 자, 점프해서 공격. 그냥 단순하게 칼, 칼을 내려치는. 안 부서져, 이거. 좋았어. 오. 쇠파이프, 아, 쇠파이프, 쇠파이프, 효과음까지. 공구함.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어, 이게 다야? 형, 이게 다야? 케이키 아무것도 없어? 아, 블레이드 너무 이제 인기가 떨어졌나봐요. 너무 달초, 단촐한 캐릭터로 만들어주셨네. 이 뒤에 뭐 없나? 아무것도 없어. 케이키에 뭐 아무것도 없어. 칼 집어넣는 거 빼고는. 야, 진짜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네요. 우리 웨슬리 스나입스. 우리 블레이드 형이 이런 취급을 받게 되다니. 예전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자, 이렇게 빈 공터에서 혼자 칼부림 하는 거 외에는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블레이드 뭐 차 같은 건 없나? 뭘 좀 해주고 싶어. 좀 안쓰러워.
Oh, look what the kids are wearing these days.
빙. 그 블레이드하고 이렇게 경주하는 것도 있었는데.
블레이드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요. 플라워카 아닌가봐. 아. 자, 블레이드, 예. 그냥 관심 밖으로 밀려난 칼 쓰는 어, 뱀파이어 헌터. 본인도 뱀파이어의 피가 반 섞여 있기 때문에 피를 갈구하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자, 너무, 아, 너무 불쌍하다. 옛날에 진짜 인기 캐릭터였는데 포스 만빵에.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캐릭터는 어, 블랙 팬더 아니죠? 블랙 팬서입니다. 팬서. 티에이치 발음이죠? 노홍철 씨가 잘하겠네. 블랙 팬서. 블랙 팬더 아니고. 자, 다음 캐릭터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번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